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주 제가 금요일 밤 11시에 유튜브 상큼유자TV에서 라이브 수험 상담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12월 10일이죠. 오늘은 제가 약간 특강 비슷하게 라이브 수험 상담을 좀 가지려고 해요. 뭐냐면 공무원 9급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이나 또는 국회 8급, 그리고 소방공채, 소방특채 수험생들 중에서 이제 영어를 공부하면서 가장 중요한 영역은 독해잖아요. 그래서 영어 독해 관련된 그냥 간단한 특강을 하려고 합니다. 특강 제목은 제가 그냥 한번 지어봤어요. 독해의 본질. <laughs> 영어 독해의 본질 한번 정해봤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11시에 참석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들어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라이브 채팅 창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거고, 못 보시는 분들은 토요일날 아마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그럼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이 특강은 영어 독해에 관련해서 제가 수업을 하는 건 아니고요. 보통 영어 독해를 공부하면서 점수가 향상이 잘 안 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요즘에 이제 학원에서도 상담을 하고 이제 온라인에서 많은 선생님들 상담을 해보면 다들 영어 독해가 많이 문제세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영어 독해 수업을 안 듣는 것도 아니고 인강을 듣는데 점수는 잘 안 오르고, 그런데 영어 강사로서는 테스트를 해보면은 문제점이 단계별 연습이 제대로 안 되어 있고 독해에 대한 접근법을 잘 모르시고 어떻게 독해를 풀고 나서 어떻게 복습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잘 모르신 상태에서 그냥 무턱대고 강의만 듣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독해를 상담을 해보고 선생님들, 재시생분들이나 소방특채 수험생들, 소방공채 수험생들, 공무원 선생님들, 국회직 8급 수험생들 다 상담을 해보면은 다들 문제점이 공통된 문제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관련돼서 독해를 어떻게 단계별로 연습을 해야 되고, 독해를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또 풀고 나서 리뷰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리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관련돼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재시생분들이 잘 생각해야 될 게 무턱대고 독해를 양치기로 하려는 분들이 계세요. 작년과 똑같은 방식으로 양치기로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재시생분들은 양치기로 그대로 똑같이 공부하게 되면 시행착오를 보완 못하면 점수는 안 오릅니다. 만약에 양치기로 통하는 영어였으면 재시생분들이나 엔씨생분들 다 잘해야죠. 공부한 양이 많으니까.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문제점을 체크하고 보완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밤 11시에 상큼유자TV 라이브 서산단에서 독해의 본질이라는 제가 특강을 한번 준비해 볼 테니까 독해가 약하신 분들은 한번 참석하셔가지고 한번 들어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알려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게요. 오늘 밤 11시에 뵐게요. 다들 열공하세요.